안녕하십니까. MSG 뉴스의 앵커 유다미입니다. 최근 탄금초등학교 학생들이 수학여행을 갔다 왔다고 하는데요. 정하열 기자가 취재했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전하열 기자입니다. 탄금초 6학년은 초등학교 행사있고 수학여행을 다녀왔는데요. 롯데월드부터 다양한 연극 공연까지 다채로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행복한 수학여행을 다녀온 6학년 4반 친구들에게 가장 뜻깊은 시간은 무엇이었을까요?
자, 수학여행 어떠십니까?
아, 수학여행 갔을 때 말이죠.
네.
진짜 너무 재밌었어요. 제가 에버랜드를 롯데월드를 갔는데요.
말해!
거기서 김한섭 때문에 재밌는 걸 많이 못하긴 했지만 재밌었어요.
두 번째 소식입니다. 최근 탄금초 6학년 4반에서 바자회를 했는데 거기서 도박을 해 논란이라고 합니다. 통태준 기자가 도박을 한 하땡땡씨와 만든 김땡땡씨를 인터뷰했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송태준 기자입니다. 최근 6학년 4반에서 바자회가 열렸는데요. 그 바자회에서 도박을 했었다고 합니다. 6학년 4반에서 도박을 경험한 사람을 인터뷰해보려고 합니다. 하이안 씨?
네?
도박을 했을 때의 경험이 어떤가요?
아, 진짜 현실에서 도박한 거 같았고요. 한 번 더 해보고 싶어요. 너무 재밌었어요.
그렇다고 합니다. 저는 지금 도박을 만든 사람을 모셔왔는데요. 이 사람한테 인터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완섭 씨?
네.
도박을 만드신 이유가 뭔가요?
아니, 제가 도박으로 큰 돈을 좀 벌어보려 했거든요. 아니, 근데요, 이 기자가 이틀 만에 뽑아가지고 적자가 났어요, 적자가. 그 재료비만 11,000원이 넘게 들었는데 적자가 났다니까요.
세 번째 소식입니다. 하이안 기자가 2학기가 끝나고 졸업이 다가오며 바뀐 친구들에 대해서 인터뷰해봤다고 합니다. 하이안 기자.
안녕하세요. 하이안 기자입니다. 요즘 졸업이 다가오고 있는데요. 친구들이 졸업이 다가오자 조금씩 변하고 있습니다. 한번 탄금초에 있는 송땡땡 씨를 인터뷰해 보겠습니다. 지금 맡고 있는 태준 송땡땡 씨를 인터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졸업이 다가오는 친구들이 어떻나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살려달라고 합니다. 아주 위험하다는 폭력성이 막 드러나고 있어요.
이번 연도 6학년 4반에서 정말 많은 일이 있었는데요. 여러분에게 있어 가장 재밌던 일은 무엇인가요? 저희 MSG 뉴스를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